메두사의 미로 말 그대로, 네.
D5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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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57.
와우. 미로에서 괴물을 피해 미로를 탈출하는 그런, 미로를 탈출하는 게 궁극적 목표인 게임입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죠. 네네네. 네, 한국어가 없대요. 뭔 뜻이에요?
D136.
뭐 메두사 좀 피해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달릴 수 있고 걸을 수도 있고 점프도 되고 You can 왼클릭으로 상호작용.
무서워요.
무서워요. 소리 겁나 커. 소리 너무 커요.
누구세요?
소리 너무 커요. 아, 종 울린 거였군요. 소리 너무 커. <clears throat> 메두사한테 당해서 돌이 돼버린 현성이의 모습이죠. 보이시죠?
현성아 어째서?
<laughs> 현성아.
현성아 가짜지? 너 아니지?
가짜 현성이. 현성이 조각상. 진짜 길치여서 나 이거 미로게임 같은 거 제일 못하는데. 플레이 타임이 보통 30분 정도 된다는데 저는 아마 50분, 1시간 정도 가지 않을까 싶네요. 플레이 타임에 써져 있는 시간에서 한 2분의 1 혹은 2배 정도 더 해야 플레이 타임이 나오기 때문에. 뭐야, 불 속에 올라갈 수도 있어? 예.
뜨, 겁, 다.
<laughs> 어? 왕의 얼굴이야 이거? 아니 이건 뭔데? 어?
물음표. D136.
앉기를 누르시오. 아하. 병 때문에 모르겠어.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은데요? 한번 가보죠. 컨트롤 눌러 달리세요. 달리고 있었는데? Q와 E를 눌러서 기울이기를 해보세요.
뭐야? 뭔데? 아니 이거 토치를 던진겨? 토치를 던지라 해서 던졌는데 어디다 던진 건데? 아니 이거 토치를 던졌는데 어디에 던진지 모르겠어.
무서워요.
어우 무서워.
살려줘.
왜 이렇게 어두워? 어? 이거
절대 그녀의 눈을 쳐다보지 마.
그녀의 눈? 근데 메두사가 여자라는 건 선입견이에요. 남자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 장. I'm Hades.
여자로 나옵니다.
그렇군요. 여자로 나오는군요. 오피셜이군요. I'm 이거 맨 끝에만 읽으면 돼. I might take them up on their offer. 그래요. 제공했어요. 토치를 들고 싶은데
자기 눈이 못생겨서 욕처먹다가 뱀의 눈이 이뻐서 대가리를 붙인 거.
그런 거였어?
그게 메두사 입니다.
너무 어두운데요? Torches will burn out. 아니 토치를 안 들고 있는데 뭐 번아웃이야. 토치를 들게 해줘야 번아웃이 되지. 이거 토치 불 아이씨. 하드코어로 가자 그냥.
아니 벌써 완이야?
뭐 이리 헐떡여. 달리지도. 메두산 줄? 아 간지러.
오.
어떤 길이네? 어? 활이 있었네? 뒤졌다 이 싸가지 없는 놈들. 넌 뒤졌다.
장르가 바뀌었네.
근데 아 화살을 안 먹었어. 세 발밖에 못 쏘는구나. 아이씨. 그러면 좀 무섭지. 헤드라인 뒤졌다. 횃불 여기 있었네.
이건 뭔데? 잠깐만, 이게 인벤토리인 건 알겠는데 <laughs> 이렇게 인벤토리를 보여주면은 진짜 원시시대네. 이렇게
이게 무슨.
붙어라. 오호호호호. 오호호호. 불로 찢어버리면 되는 거 아님? 메두사 좀 뒤졌다. 뜨겁지도 않아 나는. 너는 불의 왕인가봐.
오, 잘 만들었노.
뒤졌다. 덤벼라. 어? 뭐임? 뭐 상호작용하는 게 있네? 아, 활로? 판정 좋네. 이 정도 판정이면은 뭐
가운데지. Good.
나쁘지가 않네. 근데 나 횃불 어디 갔어요? 또 떨궜어. 이 달리는, 어? 달리는 이 스태미나가 없는 거 보니까 계속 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누구세요?
스태미나가 있나? 어? 누구세요? 엉덩이가 보였는데 너무 야한 거야. 여자 아니야? 메두사?
불이 꺼진 거 보니 근처에 있는 듯.
불 꺼지면 집 근처에 있는 거예요?
누구세요?
그런 말이 있었어요? 여기세요? 여기 아니시죠? 불 좀 빌려 쓸게요. 되네? <laughs> 불 좀 빌려 쓰겠습니다.
유도리가 있네 게임이.
오, 깜짝아. 씨. 현성아, 여기서 놀지 말라 했지 내가. 현성아. 현성이 또 씨. 재밌게 노네.
현성아 아니.
<laughs> 현성이 여기서 깜짝 놀랐네. 횃불을 하나 더 얻었어. <laughs> 한 번 더 리필, 리필.
왜 돌이 됐어?
현돌이. <laughs> 못 가네. 현성아, 근데 괴물이 맹구가 여기 수집하면 좋겠다.
맹구 불러주리.
좋아하겠다. 없던 컬렉션이다. 사람 모양 돌. 오, 불보소이.
개사기네.
여기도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안 되나 보네요. 아무것도 안 된 거여서. 이야, 이 초록불은 겁나 멋있네. 누구세요? 누구 있어? 있어요? 이게 왜 꺼졌지?
또 나오기만 해. 뒤졌다. 반응 속도로.
개멋있네.
반응 속도로 죽인다. 이렇게 공포게임에 총이나 이 활 같은 걸 주면, 와, 팔 힘줄 봐.
레골라스인데.
죽여버리겠다는 그 의지 아니야. 뭐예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야? 부수신 거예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근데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된다. 어? 토치 어디가? 이거 활 들면 토치를 놔버려? 제 토치.
좆됐다.
예? 뭐라 하셨어요? 한영키 눌러볼까? 왜 안 되지? 아이씨, 이거 저 길이 어디야? 달려. 달리고 싶어. 물. 거기 방금 계신 거예요? 예, 계신 거예요? 응. 바보예요? 메두사가 아니네. 괴물이네 그냥. 그냥 가네. 멍청이네 멍청이.
쟤도 도망쳤나 보네요.
아, <laughs> 쟤너 도망친 거였어? 이거 메두사한테 도망친 거구나. 아. 힘이었네. 그럼 아는 척하고 그 동맹 맺을걸. 근데 점프가 안 되면 어떡해. 제접을 해야 되나? 게임 진행이 안 되는데? 이러면? 어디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횃불이 있는 거 보니까 인벤토리도 있네. 활도 있고. 여기서부터구나? 나쁘지 않아.
점프됨.
점프돼. 활 들면 뭐 버그 있나봐. 활 들면 안 되나? 안 들어가고 있는 거.
안녕하세요. 역시 떨구는 게 아니라 내리라고. 씨. 손에서 내리라고.
도망친 애다.
손에서 내리라고. 손에서 어떻게 내려? 도망친 얘랑 한번 교류를 해볼게요. 죽여버리자. 빨라. <laughs> 개새끼야. <laughs> 이게 뭐야? 장르가 이상한데 이거?
아니 왜 아군을.
<laughs> 아군 죄송합니다. 인벤토리에 왜 토치가 없지?
저 사람도 도망친 거라니까.
<laughs> Teabagging 하러 가야지. 화살 회수하러 왔습니다. 화살 여기 있나요? 화살 회수하러 왔다고 이씨. 화살 여기 있다. 못 먹어요? 화살 회수가 안 되네? 이빨에 정확히 이쑤시개 마냥 꽂혔네. 아, 이거 화살 회수해야 되네.
다시 일어날 것 같은데.
에이, 화살 회수가 안 되네. 깜네 씨. 무거운데 뭐 자꾸 소리를 내냐. 에이, 메두사 그 미로.
억울하니깐.
<laughs> 그래서 반가워서 오 생존자다 하고 갔는데 쏜 거야 내가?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외모 지상주의로서 외모가 그렇게 생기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메두사한테 도망치고 있었는데 근육맨한테 활 맞아 뒤졌군네.
스토리가 제 안에 스토리가 있나? 뭐야 진짜 침대방인데?
DLC로 나올 듯 그의 운명.
뭐야 또 있어. 돼지 같은 놈.
가족나들이 인가.
<laughs> 또 구멍샷?
근육맨을 찾고 있나 보네요.
아니 또 버그 걸렸어. 아 이게 뭐야. 이왕이면 화살 쓰기 전으로 가라. 화살 쓰기 후네. 아 아쉽다. 그냥 화살 안 쓰고 싶은데. 화살 하나지. 아이, 아니 뭐지? 어디였지? 여기였구나. 아. 보셨구나. 보셨구나. <laughs> 동생의 복수야. <laughs>
근육맨 여깄어요.
<laughs> 미안해. 아니, 떨구지 말고. 미안해, 미안해. 오지마.
어서 복수를.
<laughs> 안돼. 어디까지 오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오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시는 거였어요?
미친.
이런, 너도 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대기를, 텐트, 캠프질을 하면은. 어? 이런 캠프질을 하면은.
키키키키키키키키윽.
씨, 그래. 갔구나. <clears throat> 돌아가자. 좋아, 알려줘, 너의 길.
형 곁으로 보내줄게.
<laughs> 야, 가자. 네 기지로 <laughs> 가자. 너의 기지로. 오씨. 아이씨, 깜짝아. 이게 아이씨. 갑자기 뒤돌아보는 게 어딨어.
어우 미친.
아, 개웃기네. 이제 나온 거. 아이씨, 바로 보는 게 어딨어, 아이씨. 아니, 바로 보는 게 어딨어. 미안하다, 네 형 안 죽일게. 아니, 반칙이잖아.
깨미 뭐이래 메두사는 안 보이고 형 죽였다고 메두사는 신경도 안 쓰고 이 사람 잡아 족치려고 하고.
<laughs> 불 붙였는데 왜 떠진 거야, 방금? 예, 오리가 조금씩 있네. 아이씨, 캠프질. 아이씨. 아이, 캠핑하면 어떻게 여기서. 아이씨, 비겁한 놈이. 이럼 널 죽이고 다시 메인 메뉴로 가서 다시 시작할 수밖에 없어. 진짜야. 말했어.
하긴 뭐 메두사에 죽나 활에 쏘여 죽나 다를 바 없네요.
어? 저기도 길이 있었네? 여기가 길이니? 그래서 여기 기방하는 거야? 어? 저기 계시는구나. 숄더 피킹 오졌다. Shoulder peeking, shoulder peeking.
걍 쏴죽이자.
<laughs> 어떻게? 총알이 너무 아까워.
형이 찾는데요.
총알이 아까워. 메두사 죽여야 돼. 나 완전 샤뿌샤뿌 사뿐사뿐이.
메두사는 이미 죽은 게 아닐까. 그들만의 리그가 시작됨.
아, 왜 떨구냐고. 뜨거워서 떨군 거야? 핫 뜨거. 메두사 피하러 막 다니고 있는데 서로 막 만나서 죽이는 거야. <laughs> 미로를 탈출해야 돼. 근데 메두사는 무서워. 어? 은성아 안녕. 불 펴줄게. 주지.
현성아 왜 돌이 됐니?
이랬는데 나중에 막 다리 끊는 것처럼 화살 필요한데 막 못 쓰는 거 아니겠지?
어떤 사람은 활에 쏘였던데. 누구세요?
어? 네? 이게 무슨...
미친.
아, 아니죠? 아, 진짜 알았네. 아니네? 모임? 일이 없음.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야. 여긴가? 여기도 아니야.
완이야?
끝이야 설마? 아니지? 어, 여기는 못 가네? 뭐 아니에요? 크레딧 나온 거 보니까 뭐 아닌가? 재밌었어. 아, 이거 다시 시작해서
형중여서 죄책감에 어케 재미가.
한 번 더 해서 활로 한번 다 죽여버려. <laughs> 잠시만. 넘어가, 넘어가.
니 어디 게임이 없어서 똥게임을 하노?